자, 27강의 부속성분과 독립성분 정리합니다. 자, 이 부속성분이라는 것은 어떤 것? 지금 주성분, 우리 저번 시간에 배웠던 주성분은 뭐가 있었죠? 주어, 목적어, 서술어, 보어. 자, 이걸 우리는 주성분이라고 했고요. 이걸 꾸며주는 이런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뭐가 되는 거야? 자, 우리가 부속성분이라고 하죠. 부속성분에는 당연히 관형어처럼 체언을 꾸며주는 녀석이 있고, 또는 부사어처럼 용언이나 다른 부사 또는 문장 전체를 꾸며주는 또는 관형어를 꾸며주기도 하는 부사어가 여기에 해당이 될 겁니다. 자, 세부적으로 들어볼까요? 자, 우리가 이걸 하기 전에 반드시 하나 해야 될 게 있었죠? 관체조. 자, 이건 머릿속에 한번 꼭 좀 정리를 해놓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관형어는 뭘 꾸며주고요? 예, 관형어는 뒤에 오는 체언을 수식한다. 자, 그리고 체언 뒤에는 뭐가 결합하고요? 조사가 결합을 한다. 자, 이렇게 좀 정리를 해놓으시고, 관체조 이렇게 좀 외우시면, 자, 관형어의 개념입니다. 체언 앞에서, 자, 체언이 있고 그 앞에서 체언을 수식하는, 꾸며주는 문장 성분이 바로 관형어가 되겠네요. 자, 관형어를 실현, 관형어를 만드는 방법은 뭐가 있냐? 첫 번째, 관형사 자체가 그대로 관형어의 역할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여러분들 이 관형사와 관형어는 어떻게 다른 거야? 관형사의 경우는 품사란 뜻이고요. 그 다음 관형어라는 것은 이제 문장의 성분. 자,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 배우는 건 문장의 성분인데, 자, 원래 품사인 관형사가 그대로 관형어의 역할을 할 수가 있다는 얘기고요. 자, 두 번째는, 자, 그 아랫부분에 볼까요? 여기 새 옷 할 때 새는 관형사죠. 조사와 결합하지 않고, 자, 홀로 지금 체언, 옷을 꾸며주게 되는 건데, 자, 이렇게 이렇게 혼자서 지금 조사 없이 이 체언을, 문장의 어떤 체언을 꾸며주는 이런 성분을 우리가 관형사, 그리고 여기서 관형어의 역할을 하는 거죠. 자, 또 체언도 단독으로 관형어의 역할을 할 수가 있다고 했습니다. 자, 아랫부분에 보시면 우리, 자, 우리는 문장 성분이 뭐야? 대명사니까 얘는 체언이죠. 명사, 대명사, 수사를 합쳐 우린 이거를 여기 체언이라고 했으니까, 자, 이 의라는 뭐가 관형격 조사가 결합하지 않고 체언이 단독으로 뭘 할 수가 있다? 자, 관형어 역할을 할 수도 있고요. 자, 또는 체언에다 관형격 조사 의, 자, 이 의까지 붙이게 된다면, 자, 이게 관형격 조사가 결합해 하나의 관형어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자, 네 번째는요, 관형격 조사 의가 생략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자, 이게 쓸 수도 있고, 자, 그 다음에 밑에 여기에서 지금 용언. 자, 용언의 어떤 용언이니까 동사, 형용사가 여기 또는 서술격 조사의 어간에다 관형사형 어미인 은, 는, 을, 던. 자, 이거 우리가 관형사의 어미라고 하는데, 자, 빨갛다에다가 니은. 자, 여기서 니은만 붙였네요. 자, 여기서 관형사형 어미를 결합해서 관형어로 쓰이기도 하고. 자, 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꾸며주는 것은 뒤에 있는 소원과 같은 명사, 체언. 자, 꽃이라는 명사, 체언. 자, 철수라는 자, 명사인 체언을 꾸며주게 되죠. 자, 여기 학생이다에다가 서술격 조사 이에다가 자, 거기 뭘 붙였어요? 이번에도 자, 은는, 을던 중에 니은. 자, 관형사의 어미를 결합해서 관형어로 쓰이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정리하면 관형어는 체언 앞에 그 체언을 수식해주는 문장 성분이다. 자, 그런데 우리가 관형어를 만들 수 있는 방법은 관형사 자체를 만들거나 체언 또는 체언의 관형격 조사 붙이는 방법. 자, 그리고 여기에서 관형격 조사 의가 생략돼서 그냥 이것이 관형어 자체가 그냥 여기서 어떻게 되죠? 체언 같은 경우가 이게 단독으로 바로 관형어 역할을 하거나 용언에다가 자, 여기 서술격 또는 저기 서술격 조사의 어간에다가 관형사 어미 은는을 등을 붙여가지고 관형어를 만들 수 있다는 거. 자, 다음 겁니다. 부사어입니다. 부사어는 자, 주로 용언을 수식하는 문장 성분이 되겠는데요. 자, 용언이라는 건 뭐가 있어요? 자, 다시 가봅시다. 부용어미. 자, 부사어는 주로 용언을 꾸며주는데, 자, 용언의 어간에는 뭐가 결합한다? 어간 뒤에 어미가 결합을 해서, 자, 이것이 하나의 용언. 자, 이렇게 어간 어미가 결합하는 걸 우리가 활용이라고 하고, 자, 이것이 하나의 단어를 이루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부사어는 주로 용언을 수식하는 문장 성분인데, 용언 외에도 관형어를 꾸며주기도 하고, 다른 부사어를 꾸미기도 하고, 문장 전체를 꾸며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한 문장이나 단어를 이어주는 접속 부사의 역할을 하게 되죠. 자, 부사의 종류입니다. 꾸미는 범위에 따라서 성분 부사어, 특정한 문장 성분을 꾸며주면 성분 부사어. 아래 보시면 퍽이 뒤에 있는 곱다라는 형용사를 꾸며주고 있네요. 자, 이게 성분 부사어고요. 그 다음에 문장 부사어는요, 틀림없이처럼 뒤에 정의는 승리할 것이라는 문장 전체를 꾸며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정말 문장 부사어 이렇게 얘기하고요. 자, 그 다음에 문장에서 꼭 필요한 부사어인지 여부에 따라서 반드시 필요하면 필수적 부사어라고 하고, 자, 그것이 반드시 필요하진 않아요. 자, 이것을 수의적 부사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 닮았다라는 서술어의 경우는 앞에 뭐가 반드시 필요해요? 자, 경수와 비교가 되는 아버지가 반드시 필요하죠. 이게 바로 필수적 부사일 겁니다. 자, 하지만 자, 여기서 기차가 무척 빨리 달리고 온데, 자, 무척은 얘가 빠져도 문장이 성립하지 않은 게 아니야. 성립하죠? 그리고 빨리 달리고 있다 할 때, 자, 무척은 앞에 뒤에 있는 바로 빨리라는 부사어를 꾸며주고, 이 부사어는 다시 또 뭘 꾸며요? 달리다라는 여기 동사를 꾸며주게 되는데, 자, 이때 여기 있는 이 무척의 경우는 얘는 빼도 문장의 어떤 큰 의미의 변화가 없기 때문에, 자, 이것을 자, 우리가 수의적 부사어, 빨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빨리도 그냥 기차가 달리고 있다기 때문에, 자, 얘도 밑줄 그어도 되겠네요. 자, 여기는 빨리도 마찬가지 무슨 부사? 자, 수의적 부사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3번에 부사의 실현 방법은 모든 부사가, 자, 품사, 부사는 자, 그 자체로 부사와의 역할을 하게 되고요. 체언에다 부사격 조사 뭐가 있는데, 자, 뭐뭐 시, 자, 그다음 와, 에, 뭐 이거 말고도 뭐뭐로, 뭐 이런 것들이 다 지금 여기 부사격 조사가 되는데 붙이거나 또는 부사에다가 자, 여기서 뭐를 붙여가지고요. 자, 여기에 보조사가 이렇게 붙어가지고, 자, 이것이 지금 부사어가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격조사 자리에 자, 보조사를 결합하기도 한다. 자, 또한 용언의 어간에다가 게, 도로, 뭐 듯이, 아서 이런 부사형 어미를 결합해가지고 지금 부사어를 만드는 경우도 있네요. 자, 그 다음에 아랫부분에 보시면 나는 공을 멀리 던졌다 할 때 멀리는 얘가 자체적으로 뭐가 되는 거예요? 부사죠? 부사가 이 부사어로 쓰인 거고. 자, 과자를 꾸며주는 학교로 할 때, 자, 이때 로가 바로 뭐가 돼요? 부사격 조사입니다. 자, 이거를 결합을 해서, 자, 얘를 부사어로 만들었죠. 자, 무척이나 높아처럼, 자, 무척에다 이나라는 뭘, 지금 보조사를 결합한 거죠. 자, 그래서 부사를, 그 다음에 여기 부사형 어미 개를 붙였네요. 뭐뭐 개, 낯설게 해가지고 그것을 부사어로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지금 정리가 됐고, 자, 마지막 부분에 독립성분이 있네요. 자, 독립어는 문장의 어느 성분과도 직접적 관련이 없는 문장 성분입니다. 자, 독립어의 실현 방법은 감탄사가 자체로서 독립어가 될 수, 야! 자, 이런 부름을 나타내거나 아니면 어떤 감탄의 의미를 갖고 있는 것들 있죠? 자, 그 다음에 대답 같은, 자, 이런 것들은 다 뭐가 돼요? 자, 감탄사이면서 얘가 단독으로 독립어로서의 역할을 합니다. 자, 대호야처럼, 자, 얘는 체언, 명사에다 호격조사, 부름을 나타내는 호격조사가 결합을 했는데, 자, 이건 단어로 따지면 지금 대우라는 명사에 야라는 조사가 결합한 두 개의 단어이지만, 자, 위에 성분으로 쓰일 때는 여기서 대우야가 하나의 독립 성분으로 쓰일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는 자, 뭐 제시어죠. 청춘처럼. 자, 어떤 이 말은 듣기만 해도 가슴이 떨린다. 우리가 강조를 하거나 이럴 때 앞에다 이렇게 제시를 하는 단어가 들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독립성분을 실현하는 방법은 감탄사가 자체로 독립어가 되거나 체언의 호격 조사를 붙여서 실현하거나 제시어를 같은 독립어로 이렇게 사용하는 방법들. 자, 세 가지가 있네요. 자, 그리고 우리가 이 독립어하고 감탄사 자꾸 헷갈려 하시던데 감탄사는 우리가 느낌, 부름, 응답 등을 나타내는 말의 부류인데요. 단독으로 쓰였을 때 이게 독립어에 속합니다. 자, 그렇다면 감탄사는 어디에 포함이 되는 거야? 독립어에 포함이 된다. 하지만 독립어는 감탄사 말고도 아까 체언에다 호격 조사를 붙이는 방법 또는 제시어들, 자, 이런 것들도 독립어로 쓰이니까 감탄사보단 독립어가 좀 더 넓은 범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내용 정리 마치도록 할게요.